어, 큐, 큐비가 근데 그냥 감독님 말 전달만 하면 되는 포지션 아닌가요?
어, 어, 어.
하는 게 있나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나도 사실 잘 모르겠어.
그렇죠?
어.
아, 공도 별로 안 던져주시고.
아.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미식축구부에서 쿼터백 맡고 있는 김민성입니다. 간단히 자기소개를 드리자면 전기정보공학부 십팔 학번이고, 그리고 이제 서울시 도봉구에 거주하고 있고 선덕고등학교 졸업했습니다. 미식축구부에는 십팔 년도에 들어왔다가 이제 하루 훈련하고 힘들어서 뛰쳐나갔다가 십구 년도에 다시 들어와서 리시버로 열심히 활동하고 지금 올해는 부주장이랑 쿼터백 맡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제가 데이트를 했는데 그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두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여자친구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응. 해봐, 해봐.
평소 미식축구부에 대한 인식은?
응. 아, 미축구가 <laughs> 있었는지도 몰랐고, <laughs> 그 존재를 몰랐습니다.
자, 그러면 남자친구가 미식축구부를 하는 거에 대한 누나의 생각.
응? 응? 응, 응, 응. 내 생각? 음, 다 좋은데, 훈련이 너무 많아서 하루에 반나절 연락이 안 돼. <laughs>
이제 밥을 맛있게 먹고 밥을 맛있게 먹고 또 수박 주스를 사서 같이 먹으려고 샀습니다. 한번 먹어봅시다. 정말 맛있는 광장 주스. <laughs> 아, 광장 주스래. 저의 하루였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